안녕하세요. 듀오필라테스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룹, 격렬하게 흔들어 주시네요.
자, 일단
자, 그리고 경험자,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두 다리를 동시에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처음인 경우는 한 다리를 내려주시고요. 아시겠죠? 자, 셋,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넷, 앞쪽이나 약간 옆쪽을 노려주세요. 여섯, 자, 일곱, 팔꿈치 다 피시면 안 돼요. 여덟, 아홉, 열, 발끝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. 11, 발이 더 들릴 수 있게. 12, 엄청 아플 거예요. 아플 수 있습니다. 자, 다리는 쫙쫙 피시고 한 다리가 한 다리 위에 올리셔야 돼요.
하나,
올라와 주세요. 그렇죠. 내렸다 올라올 때 호흡 한 호흡이에요. 다시 한번 둘, 후. 속도가 너무 빠르죠? 다시 한번 셋, 셋. 이거 아니에요.
셋,
천천히. 바이킹이 아니에요. 천천히 해요. 올라올 때 똑같아요. 내쉬고 다시 한번 다섯. 천천히 천천히. 누가 욱해서 확 올라오시는 거 다리가 막 보이는데 천천히. 다시 둘, 내쉬고 셋. 자, 두 번 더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넷, 둘. 제가 손을 대고 있는 부분이 아파야 돼요. 내쉬고 셋. 쭉 넘겨주세요. 그렇죠. 다시 한번 넷. 그리고 다리가 수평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꼬은 다리가 수평이 됐는지. 오케이, 반대쪽. 측면의 목 옆에 근육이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. 그리고 어깨가 또 따라 올라가시면 안 돼요. 어깨가 막 잔뜩 화나서 뭐 아우 막 목숨 걸듯이 뭐 목 뽑으려고 하는 것처럼 하지 마시고 어깨는 스트레칭이 되셔야 됩니다. 이 부분이 15초. 오케이.